허위사실 여부는 전체 맥락으로 해라. 그 문장, 그 문단으로 판단하는 거 아니다. 이 중요합니다. 의견, opinion과 사실, 팩트를 구별해라. 3. 선거 방송 중에 공격적이고 일방적으로 한 진술이 아니고 인터뷰 간에 질문을 받다가 방어적으로, 즉흥적으로 한 발언이라면 다소 불명확하고 다소 과장되었다 하더라도 바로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라고 처벌하지 마라! 이 세 가지가 바로 대법원에 확립된 기준입니다. 소부에 먼저 배당입니다. 사건의 배당은 소부에 먼저 배당합니다. 언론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한 대법관이 소속된 소부라고 합니다. 거기에 먼저 배당돼야 되고 배당이 된 이후부터 기록을 볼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소부에 먼저 배당된다. 그리고 심리해야 됩니다. 기록을 받고 그 소부의 대법관들이 먼저 심리의 권한은 헌법적으로 주어진 겁니다. 아무리 딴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소부에 먼저 배당하고 그 소부가 먼저 기록을 심리할 권한을 보장했어야 하는데 배당하고 2시간이 지나서 전원합의체에 회부해버렸으니 심리할 권한을 박탈시켰다. 그 심리할 권한이 바로 헌법상의 권한이었다. 민일영 대법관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조봉암 사형사건 때에 주석 민사소송법에 따르면 심판권을 침해하면 위법, 무효입니다. 재심 사유에 해당합니다. 소부의 심리 권한은 보장해야 되는데 분명히 먼저 배당하고 심리해야 되는데 이 심리 권한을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고 전원합의체가 심리도 처음 해버리고 판결도 해버렸다. 그러면 소부의 심판권, 그중에서도 심리 권한을 침해했다. 이것은 헌법적 권한이다. 따라서 위법, 무효, 재심, 사유.